안녕하세요. 평범한 주부입니다. 제가 오늘 정산을 할 날도 아닌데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그동안 말씀을 몇 번 드렸던 것 같은데 제 채널을 응원해주신 분들께 제가 작은 감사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소소한 선물이지만 제 마음을 담아서 준비를 했고요. 제가 직접 만들어서 보내드려도 의미가 있겠지만 또 조금이나마 완성도가 높은 제품으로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짠토끼님이랑 데이지님께 주문을 해서 좀 예쁘게 <laughs> 최대한 예쁜 구성으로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짠토끼님께서는 또 제가 주문한 속지 말고도 또 기부를 하나 해주셨어요. <laughs> 제가 주문한 것보다 더 큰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새로 제작하신 그 발레 이미지로 된 속지가 이제 있더라고요. 그것까지 저한테 이제 <laughs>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원래는 하우스 저축이 끝날 때까지는 또 추가로 저축을 안 늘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너무 예뻐요. <laughs> 완전 제 스타일이라서 시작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또 새롭게 저축을 하나 더 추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답니다. 그리고 데이지님께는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 산수복권 저축을 주문을 했고요. 네. 더 예쁘고 화려한 걸로 제가 주문을 해봤고, 저가 열심히 쓰고 있는 선물 받고 제가 또 따로 주문해서 사용하고 있는 클립들을 또 함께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총 4세트로 준비를 했고, 데이지님도 저한테 양말, 머리끈 요즘 되게 열심히 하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카드 지갑, 다이어리처럼 쓸 수 있는 카드 지갑, 속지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제 저는 카드 지갑으로 쓸 예정이고요. 노란색으로 너무 예쁜 거를 보내주셔가지고 이것저것 선물 거치대부터 시작해서 엄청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두 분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구매한 것보다 더 큰 선물을 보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요즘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총 4세트고요. 4분을 추첨해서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원하시는 걸로 줄 서주세요 라고 댓글을 남겨달라고 말씀드릴까 고민도 해봤는데 저 평범한 주부 하면 랜덤 아니겠습니까? <laughs> 랜덤 좋아하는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따로 줄을 서지 않고 신청해 주시는 분들 가운데서 이제 다 모아가지고 순서대로 뽑아서 완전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세트에 어떤 분이 당첨되실지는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laughs> 너무 짜릿하고 스릴 있지 않나요? <laughs> 그러면 이 서두가 좀 길었는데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이벤트 구성을 같이 살짝 구경하러 가볼게요. 먼저 클립은 제가 4세트로 이렇게 세 묶음으로 주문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려야죠. 제가 이런 거를 그 정산 영상에 넣어서 안내를 하면은 영상이 길어지니까 시간이 좀 촉박해가지고 제가 설명도 제대로 못 드리고 이벤트를 진행하는 경우가 자꾸 생겨가지고 이번에는 따로 짬을 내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요거 <laughs> 왕구슬 대왕 클립이고요. 요거는 오로라 클립이랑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요것도 큰 클립 중에 하나예요. 얘는 대왕, 얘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가운데로 잘 보여드리고 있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laughs> 요렇게 디자인이 요렇고 색깔은 랜덤이에요. <laughs> 그냥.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잘 쓰고 있는 미니 클립. 요게 하트, 미니 하트 오로라 클립이었나? 아무튼 이름을 몰라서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예뻐요. 예쁜 것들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구성을 했고요. 요렇게 한 세트가 갈 거고, 요거는 이제 확정이에요. 구성을 랜덤으로 했지만 확정입니다. <laughs> 요거는 이제 골드의 미니 클립이고, 얘도 오로라 클립이랑 이제 하얀색 예쁜 왕 클립이고, 요거는 노란색 그 왕구슬 클립입니다. 제가 쓰고, 저는 요거를 그 포켓몬 카드인 것 같아요. 포켓몬 카드 그 시작과 끝을 알리는 클립으로 사용 중인 노란색 구슬 클립이고요. 얘도 골드로 되어 있지만 같은 노란색 꽃이 들어있는 왕구슬 클립이고, 요것도 대왕 클립. 이거는 로즈 골드의 미니 클립입니다. 이렇게 또 한 세트. 그 다음에 다 보이겠죠? <laughs> 마지막은 로즈 골드의 왕구슬 클립이고요. 요것도 예쁜 왕클립. 요거는 실버색의 미니 클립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세트가 갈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데이지님께 주문을 했던 거 알려드릴게요.
짜잔! 산수복권 저축이에요. 제가 산수복권 저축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산수복권 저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저는 거의 끝나가긴 하지만 제가 재밌게 한 거니까 여러분들께도 한번 재밌게 해보시라고 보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골랐는데, 색상은 두 가지 타입, 정확히 말하면 세 가지 타입이에요. 요렇게 핑크색, 먼저 핑크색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구성된, 요건 보라색이고요. 핑크색 타입으로 된 거. 네. 제가 보라색도 같이 섞었어요. 핑크색만 하려다가, 한 가지 색으로만 하려다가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laughs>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색깔 보내주신 게 많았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초록색이랑 요 핑크랑 보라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핑크랑, 네, 보라만 골랐다가, 아니, 핑크랑 초록만 골랐다가, 아, 보라색이 못내 아쉬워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냥 보라를 이렇게 섞어서 반씩 나누어 드리면 좋겠다 해가지고, 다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자리가 될지 모르겠는데, 요런 식으로 너무 예쁘죠? 아니, 사실 멋진 오빠로 하려고 했는데, 오빠도 멋있지만 이렇게 화사하고 예쁘면 진짜 계속 꺼내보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해서 한 세트를 장만을 했고요. 이렇게 첫 번째 세트. 이 클립이랑 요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같이 세트로 안 들어가고 랜덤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설명드리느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 네, 이거 잠시 치워두고, 두 번째는 제가 뭔가 막 신용대출을 갚고 이제 뭔가 돈을 모으고 저축을 하다 보니까 약간 푸릇푸릇한 초록빛 느낌, 봄의 설레임 같은 느낌이 저는 계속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은 초록색이 눈에 안 들어왔을 텐데 싱그러운 색깔이 또 눈에 확 띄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저의 <laughs> 제가 싱그럽다는 건 아니고 이 싱그럽고 설레는 기분을 함께 공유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한번 골라봤고요. 요 금액은 제가 하고 있는 금액이랑 비슷한 패턴으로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데이지님께. 그래서 금액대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나오면 10,000원 정도 그런 느낌일 거고, 네. <laughs> 금액은 부담스럽지 않게 잘 책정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한 구성이 완성이 되었고, 여기 비닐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짱짱해가지고 돈 넣고 빼고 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와, 저 복권저축 다 해가는데 <laughs> 너무 예쁘다. 욕심난다 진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또 한 세트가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일단 이렇게 놓고 그 다음 세트 이제 짠토끼님께 받아온 거 짜잔! 제가 뜯어봐서 여기 좀 살짝 찢었는데 더 예쁘게 포장이 되어서 왔었는데 저도 이제 뜯어봐야 <laughs> 되니까 한번 뜯어보느라 이렇게 리본도 제가 풀었다가 다시 묶어가지고 이렇게 예쁘지 않은데, 포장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죠? 네, 한번 풀어볼게요. 와, 짜잔! 이거 보세요. 보이시죠? <laughs> 두 가지예요. 저는 하나를 주문을 했는데 짠토끼님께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하나를 더 기부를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둘 중에서 엄청 많이 고민을 하다가 주머니 사정상 말차 속지만 주문할게요 했더니 이거는 서비스로 기부를 해주신 거예요. 정말 너무 천사. 데이지님도 천사, <laughs> 짠토끼님도 천사. 너무, 저는 진짜 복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먼저 요 말차 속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머나, 우와, 진짜 저 이거 그때 짠토끼님께서 또 12월 이벤트도 또 준비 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 이거, 와, 또 저번에 이벤트 하실 때 요거 갖고 싶어가지고 응모를 했었는데 처참히 탈락했거든요. 그래서 저의 그 사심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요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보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와, 서비스로 리락쿠마 속지랑 요 키티 속지도 주셨네요. 우와, 예쁘다. 네, 이렇게 하나씩 한번 봐볼까요? <gasps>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요거를 조금 밀어 올릴게요. 네, 자리가 조금 협소해서 화면에 조금 잘려서 나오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우와, 요거 리락쿠마. 네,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 10K도 보이고 1K도 보이고 골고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칸 되어 있고요. 요거는 서비스로 주신 것 같고, 키티 속지도 금액이 크진 않네요. 1K부터 네, 제일 큰 금액이 8K인 것 같고, 요것도 서비스로 같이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그냥 속지로 활용하는 거고, 얘는 이제 금액을 넣을 수 있는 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그런 속지고요. 우와, 이제 말차 속지, 표지, 요건 표지고, 요새 말차가 진짜 길 저는 잘 나가진 않지만 한 번씩 도서관 가고 또 뭐 시장 갈 때 한 번씩 보면 카페마다 이렇게 말차를 그렇게 많이 네, 내놨더라고요. 말차 그 뭐라 그러죠? 그 광고지 같은 거. 금액이 그렇게 세진 않네요. 많아서 그렇지 뭐 10K, 13K가 제일 큰 금액이고, 부담 없이 일주일에 한 칸씩만 하셔도 될 정도로. 우와, 너무 예쁘다. 이야, 진짜 나는 발끝도 못 따라갈 것 같아. 네, 금액이 14,000원이 또 제일 큰 금액이고, 요거는 10K씩 한 칸에 10K씩 그냥 10,000원씩 똑똑똑 이렇게 넣으면 되는 칸인가 봐요. 우와, 진짜 다양하게. 와, 아이스크림, 말차 아이스크림. 저 예전에 대학 다닐 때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점 알바를 한 적이 있거든요. 한 2년? 1년? 2년 정도? 그만뒀다가 다시 또 연락이 와가지고 가서 한 1년 또 했던 적이 있는데, 아이스크림 그때 말차에 눈을 떴잖아요. <laughs> 이 풀맛이 뭐라고 그러면서 처음에는 거들떠도 안 보다가, 네, 그때 조금씩 먹어보고 엄청 맛있어서 말차를 좋아해가지고 더 눈이 갔는데, 와, 엄청 부드러운 소프트 아이스크림 느낌이고, 예, 여기는 15,000원이 제일 큰 금액이라서 진짜 부담 없이 일주일에 잔액으로 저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말차 파우더 왜 이렇게 <laughs> 25K. 야, 요거 일주일에 한 칸씩만 하시면 진짜 금방 모으고 엄청 뿌듯하게 폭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한 번만 하시지 않고 여러 번 다시 돌려서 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무광이긴 한데 그래도 영상을 따로 찍으니까 이렇게 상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면서 할 수 있고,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욕심나는데? <laughs> 요렇게 해서 한 세트를 또 드릴 거고, 요거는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게 좀 비싸가지고 제가 감히 주문을 못한 건데 1년 저축이에요. 요 1년 저축은 저희는 이제 정해서 정해진 금액을 넣잖아요. 근데 이건 데일리로 이렇게 달력이 되어 있어서 1년에 얼마씩, 목표는 얼마였고, 네, 1년에 한 달씩 해서 목표 금액이랑 성공 금액을 기록할 수 있는 표지 겸 이제 그 금액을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야, 이게 두꺼워요. 네, 서비스까지 주셔가지고 네, 서비스부터 설명할까요? 표지고, 네, 리라쿠마. 여기 금액도 따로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한 칸에 원하시는 금액이나 할 수 있는 금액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하시고, 이제 그 총 금액 얼마인지 쓸 수 있고. 와, 귀엽다. 그리고 한 장 더 서비스. 키티! 너무 귀엽다. 와, 이거 뭐야. 진짜 소액저축인데 이렇게 한 칸마다 너무 예쁜 음식 이미지들이 있어가지고, 이야, 진짜 디테일 장난 아니다. 진짜 금손이신데요? 이거 와, 너무 이거 데일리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너무 소액저축, 잔액 남았을 때 소액저축하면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1월, 네, 1월 26년 거니까, 네, 26년에만 쓸 수 있는 건가? <laughs> 이제 곧 있으면 또 새해니까 너무 딱 적절하게 좋은 것 같아요. 1월 1년 동안, 네, 모을 수 있는 날짜별로 하루하루, 네, 얼마씩 저축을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 1월, 2월, 와, 진짜 너무 약간 은은한 빛의, 네, 이미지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3월, 와, 4월, 진짜 봄 느낌. <laughs> 하트, 하트꽃. 5월, 상큼해다. <laughs> 노랑노랑 상큼하고요. 6월, 이뻐. 7월, 와, 진짜. 8월, September 9월이고요. 10월, 11월, 와, 달력까지. 진짜. 12월까지 이렇게 해서 1년 저축. 네, 이렇게 요거는 기부를 해주셨어요. <laughs> 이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예쁘고, 네, 속지도 짱짱하고 진짜 너무 기분 좋게 데일리로 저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데일리라고 해도 이제 정산 저처럼 6일마다 정산하시는 분들은 뭐 6일마다 얼마씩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정해진 막 날짜에 꽉꽉 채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이렇게 해서 요걸로, 네, 이렇게 마지막 한 세트 이렇게 해서 총 4세트가 이렇게 총 4세트가 갈 거고요.
제가 다양한 저축들로 이제 저축 생활을 하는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도 함께 재밌게 저축을 예쁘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저축 속지와 산수복권 저축 이런 걸로 클립도 마찬가지고요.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이벤트 내용 예쁘게 재밌게 <laughs> 재미는 없으셨겠다 솔직히. <laughs> 근데 제 마음을 닮아서 설명을 드렸고, 아 참! 그리고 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요거 발레 속지잖아요. <laughs> 요거 짠토끼님께서 저에게 축하 선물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1000명을 달성을 한 거에 대한. 이렇게 해서 진짜 저번에 소개해 주신 거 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어쩜 이렇게 이런 예쁜 색감들을 내실 수가 있죠? 금액도 세지 않아요. <laughs> 10,000원, 1,000원부터 10,000원, 11,000원 이런 단위고, 15,000원도 있고, 와, 소액저축 이거는 다 10K로 되어 있고 너무 예쁘다. 내가 가질 수 없는 몸매라서 <laughs> 더 예쁜 것 같은데, 야, 요거 다음 주부터 이제 이번 다가오는 정산 영상 때부터 함께 준비해서 요거는 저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내가 만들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laughs> 영역인 것 같습니다. 저도 속지를 한 번씩 만들어서 사용하고는 있지만, 이런 판매하시는 속지는 진짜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드릴 거 있어요. 요거 저도 몇 개 갖고 있는데 요거는 데이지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같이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요거 속지 넣을 때도 좋고 요것저것 파우치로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4개 보내주셔가지고 하나씩 랜덤으로 갈 겁니다. 저는 다 랜덤이니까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총 4분께 전달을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진짜 진짜 너무너무 큰 힘이 되거든요. 1000명을 돌파를 해서 수익금을 내고 이런 것도 행복하고 기쁘지만 함께 소통을 하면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힘든 과정이잖아요. 현금 생활을 하고 막 귀찮고 힘들 때도 막 지치지 않고 밥을 해먹고 막 장을 보러 다니고 하는 게 힘든 과정인데 여러분들의 응원과 댓글과 이렇게 봐주시는 그 마음 덕분에 제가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여러분들께서 주시는 사랑에 비하면 작은 저의 마음의 표현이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꼭 행복하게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이벤트를 하니까 이제 참여 방법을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요. 참여 방법은 닉네임, 그 다음에 보라색 하트, 저에게 해주시는 응원 한마디로 댓글로 받을게요. 이 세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정리해서 추첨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하트가 있어야 응모의 뜻으로 제가 이해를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보라색 하트 꼭 잊지 말고 닉네임 뒤에다가 붙여주시고요. 설명란에도 방법을 적어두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신청은 12월 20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10일이니까 편집해서 올리면 오늘이나 내일쯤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한 11일부터 적어 늦어도 11일부터 20일까지 신청을 받으면 열흘이니까 충분할 것 같아서 20일까지 충분히 이제 영상을 보시고 갖고 싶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구독을 안 누르시고 영상만 봐주셨다면 오늘 이번 기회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번 <laughs> 꼭꼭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게 제가 마음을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열심히 또 우리 짠토끼님과 데이지님께서 예쁘게 만들어주신 선물이니까 현생하시는 분들, 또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부담 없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많은 분들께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또 제 주머니 <laughs> 사정이 여의치 않은 관계로 이번에는 네 분께만 보내드리고요. 다음 기회가 온다면 2000명 돌파를 하는 그 순간이 온다면 또 더 많은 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제가 만약에 영상 수익금이 들어오면 일부분을 또 저축을 하려고 해요. 이거를 가족들과 함께 쓰는 그 생활비에서 변동지출이든 비정기 지출 항목이든 또 거기가 안에서 쓰니까 조금 가족들에게도 미안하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는 거니까 그 수익금이 얼마가 들어오든 그 수익금의 일부를 제가 매달이든 몇 달 만에 한 번이든 차곡차곡 모아서 2000분이 돌파하게 되면 그때 또 더 풍부하게 풍성하게 준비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응원의 댓글까지 하셔가지고 보라색 하트 꼭 넣고 닉네임 써주셔가지고 응모 해주시고요.
제가 받고 있는 사랑에 비해서 부족할 수도 있는 작은 선물들이지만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저축생활 하시고 짠테크 하시고 현금생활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현실 가계부 절약 브이로그로 더 알차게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